확실히 조금 종아리 쪽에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리기에 푹 빠진 40대 러너입니다. 달리기 영상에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 금요일 야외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온도는 0도고 바람이 좀 시속 5m/s로 불어서 바람이 좀 많이 불기는 한데, 근데 날씨가 굉장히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이 맑아서 햇볕이 따사롭게 비치고 있어서 햇볕을 맞으니까 생각보다는 포근하고 따뜻하네요. 오늘은 원래 계획은 한 30km 이상 LSD를 하려고 마음먹었었는데, 오전에 잠깐 개인적인 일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 시간을 봤더니 벌써 2시가 다 돼가고 있어가지고 또 저녁에는 또 다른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LSD는 못할 것 같고, 대회 속도로 지속주를 한 1시간 반 정도 달려볼까 합니다. 다음 주 주말에는 또 하프 마라톤 대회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주나 그 다음 3월 중순쯤에 LSD를 달려볼까 하고요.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지속주 훈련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달리기 할 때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중앙공원을 지나서 치동천 라인 쪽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 달리기 할 때 왼쪽 종아리 쪽이 약간 뭉친 듯한 느낌이었는데, 오늘 달리기를 딱 시작하자마자 왼쪽 종아리 쪽에 통증이 살짝 오네요. 그래서 원래 지속주를 하려고 했었는데 속도를 늦춰가지고 지금 일단 컨디션 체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무리하진 않고 한 5km에서 7km 사이로 일단 조깅 페이스를 뛰면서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종아리가 계속 좀 통증이 있고 컨디션이 안 좋다고 생각하면은 무리하지 않고 좀 쉬어가는 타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해서 달리거나 좀 급격하게 속도를 올리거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약간 <laughs> 왼쪽 종아리 통증이 오는 게 조금 너무 당황스럽네요. 일단은 조깅 페이스로 달릴 만한 정도의 살짝 통증이긴 한데 약간 다리에 쥐가 나고 난 다음에 조금 불편한 통증? 그 정도의 통증이긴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 좀 천천히 달려보겠습니다. 대회가 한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컨디션 체크를 잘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시점에 통증이 와서 너무 당황스럽긴 하네요. 일단 계속 좀 뛰어보겠습니다. 구간 기록 2, 구간 페이스 5분 45초, 심박수 133. 지금은 속도를 조금 더 늦춰서 달리고 있는 중이고 컨디션 체크를 하고 있는데 천천히 달리면은 왼쪽 종아리 통증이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크게 아프거나 못 달릴 정도는 아닌데 확실히 조금 종아리 쪽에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한 5km 정도만 러닝을 하고 컨디션 체크를 하고 주말은 좀 쉬면서 다리를 좀 풀어주고 컨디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불편했을 때의 그 느낌이 딱 <laughs> 느껴지는데 무리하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통증이 있어가지고 뭐 때문에 그런지 좀 의아하긴 하네요. 날씨는 온도가 조금 낮긴 한데 달리기는 너무 좋네요. 해가 있는 낮에는 딱 달리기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도로도 지금 거의 다 녹았고, 이 좋은 날, 다리 통증 때문에 달리기를 5km 정도밖에 못 해야 된다니 아쉽긴 하지만, 쉬는 것도 하나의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좀 컨디션 관리 해보고 다음 주 주중에 컨디션 체크로 조금 짧게 달려보고 3월 2일 날 있는 하프 마라톤 대회까지는 컨디션 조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기록 3, 구간 페이스 6분 3초, 심박수 135, 이 정도 속도로 좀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지금은 통증이 달리다 보니까 조금 완화가 되긴 한데 절대 무리하지 않고 집까지 천천히 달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기록 4, 구간 페이스 5분 55초, 심박수 131. 날씨는 진짜 미세먼지도 없고 정말 화창하네요. 근데 지금 바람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오르막길은 뒤쪽에서 바람이 불어와서 바람이 심한 줄 몰랐는데 지금 내려가는 길은 맞바람이라 가지고 바람이 엄청나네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오래 뛰지 못하고 들어가야 돼서 참 안타깝네요. 일단 최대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한 7km 정도 달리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구간 기록 5, 구간 페이스 5분 53초, 심박수 130. 종아리 통증이 살짝 가라앉긴 했는데 천천히 뛰어서 통증이 좀 많이 안 느껴지고 또 속도를 올리면은 통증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초반에 이야기한 한 7km 정도만 가볍게 조깅 페이스로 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간 기록 6, 구간 페이스 6분 5초, 심박수 128. 마지막 1km 집까지 천천히 뛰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간 기록 7, 구간 페이스 6분 15초, 심박수 128. 이제 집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1월 21일 금요일, 러닝을 마쳤습니다. 원래는 LSD를 목표로 계획을 잡았다가 사정상 지속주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달리기 시작 1분 만에 종아리 쪽 통증을 느끼고 급하게 러닝 7km를 마쳤습니다. 총 거리는 7.25km고 평균 페이스는 6분 6초 페이스네요. 처음에 딱 1분 정도 달렸을 때 통증을 느껴가지고 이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천천히 달리다 보니까 나중에는 통증이 좀 잦아들고 걷거나 천천히 달릴 때는 거의 통증이 없어가지고 큰 부상은 아닌 것 같고 마치 그 종아리 쪽에 쥐가 한번 나고 난 다음에 좀 불편한 그런 느낌. 그래서 한 2, 3일 정도는 러닝 없이 좀 쉬어주면서 종아리 쪽에 마사지를 하고 부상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일요일 날 하프 마라톤 대회가 있으니까 그 전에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컨디션 점검차 좀 가볍게 러닝 해주고, 그리고 대회 전날에 마지막으로 컨디션 체크하면서 부상 정도를 좀 확인하고 페이스를 어떻게 할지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크지 않은 부상이었으면 좋겠고, 일단 빨리 휴식을 취하고 난 다음에 부상 정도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근육이 이렇게 움츠러들어 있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운동을 시작하면 부상이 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그리고 이제 봄철 되면은 대회가 많이 열리는데 대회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좋은 기록 얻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조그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